반갑습니다. 9월 15일 새벽 5시 반, 아직 어둠이 안 갔습니다. 지난주에는 5시 반쯤 됐을 때 어둠이 가시가 밝아왔는데 오늘은 캄캄 어둡습니다. 그래서 이 날씨가 더워서 시금치 심기를 좀 미루었다가 오늘 시금치 심기 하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. 작년에 9월에 파종했다가 시금치 캐먹고 좀 남겨뒀다 월동시켜서 봄에도 캐먹고, 그래서 이제 또 씨앗을 좀 남겨놔야 되기 때문에 이 씨앗을 남겨놨다가 이렇게 말려놨다가 이 씨를 걷어 가지고 추려 가지고 놔둬야 되는데, 보관해야 되는데, 저는 그냥 바쁘고 이래 가지고 그냥 비닐하우스, 농막 비닐하우스 안에다 이렇게 보관했다가 지금 씨 훑기 합니다. 씨 훑기를 해가지고 씨를 추린 다음에 물에다가 한 많이 오랫동안 담가놓으면 좋은데, 하루 정도 담가놓으면 좋은데, 저는 한 6시간 정도 담궈 두었다가 거의 심습니다. 지금 시금치 씨앗이 많이 붙어 있습니다. 이 시금치 씨앗은 별처럼 좁좁하기 때문에 장갑을, 두꺼운 장갑을 안 끼면 손에 스크래치 나고 손에 박입니다. 그래서 좀 두꺼운 장갑을 두 개, 한 개 아니면 두 개씩 끼고 이렇게 씨 훑기를 해가지고 미리 훑어놔야 되는데, 전부 뭐 바쁘게 살다 보니까 씨 훑을 시간이 없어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심기 전에 나나 훑어 가지고 그래서 파종을 합니다. 요 밑에 보면 씨앗이, 우리 시금치 씨앗이 이렇게 있습니다. 어두워서 잘 안 보이겠지만 씨앗이 별처럼 좁혀좁혀 생겼습니다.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. 요걸 이제 물에 담갔다가 위에 거부지 걷어내고 그래 심을 겁니다. 조금 전에 씨 훑은 걸 이렇게 이제 다에다 넣어 가지고 물에다가 한 5시간, 6시간 담갔다가 그래 심을 겁니다. 메론 빙수 여름에 팔고 이 박스를 일부분 모아 놨다가 이 농장의 하우스 안에 나가다 놓습니다. 요 박스는 이제 감자를 캐거나 양파를 캐거나 뭐 또 채소를 좀 캐가 집에 가지고 갈 때 아주 요긴하게 사용합니다. 이렇게 해놓으면 한번 갖다 올려 놓으면 한 2년 정도는 농산물 수확해 가지고 운반 용기로 충분합니다. 가지도 따고 과일도 여기서 따가 담아가고 이러면 차 실내가 깨끗하게 보존이 되기 때문에 이 박스를 버리지 않고 조금 남겨뒀다가 이렇게 가져와서 활용을 합니다.
시금치는 이제 조금 이따 파종할 건데, 씨앗을 미리 씨앗 나면 씨앗만, 아니 알갱이만 싹 갈려 가지고 물에 담그면 수는데, 저는 지금 오늘 바로 털어서 담기 때문에 시간도 좀 걸리고 일도 좀 늦어집니다. 그래서 지금 물에 담가 놨고요. 조금 이따 심는 과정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금치밭 고랑 두 고랑 만들었습니다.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 가지고. 시금치는 원래 이 팽고랑, 팽팽한 고랑을 해야 되는데, 이 수확량이 많은데, 요쪽에 한 군데는 이 좁게 골두둑으로 만들었습니다. 그 이유는 뭐냐 하면, 이 갈리기가 요 밖으로 나갔다 들어갔다 해야 되는데, 또 이 땅을 비워놓기도 뭐하고, 그래 가지고 조금 작게 심어도 그 외줄로 외고랑을 타가지고 시금치를 한 줄 심고, 이쪽에는 팽고랑을 해가지고 한 줄 심고, 이렇게 할 겁니다. 저 밑에 까만 멀칭 해 놓은 데는 오늘 홍산마늘 주아씨 심고 갈 겁니다. 한 구멍에 한 5개 정도, 6개 정도 해가지고 심었다 내년에 씨할 겁니다. 마늘 종구를 쓰려고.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시금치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그 시금치 물에 담가 놓은 거 그걸 거져 가지고 소쿠리에서 물기를 쭉 뺐습니다. 빼고 이제 한 심는 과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외고랑과 그 두둑고랑을 심는 방법이 틀린데, 그 외고랑은 옆으로 길게 길게 넣을 겁니다. 이렇게 이 두 줄로, 두 줄로, 두 줄로 이렇게 골로 파가지고, 이렇게 골로 파가지고 씨앗 아까 이거 지금 물이 묻어 가지고 잘 파종하기가 좀 어려운데, 그래도 말리 갖고 약간 말리가 한 시간이 묻고 또 오전에 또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씨앗이 넉넉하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쭉 놔가지고 이렇게 쭉 놓아서 흙을 그냥 대충 덮어놓으면 됩니다. 시금치는 겨울에도 월동도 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 깊게 심어도 늦게 나는 건 늦게 나고 일찍 나는 건 또 일찍 해먹으면 되니까 적당히 심어도 잘 됩니다. 우리는 해마다 이렇게 심습니다. 그래가지고 쭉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두 줄로 쭉 골을 팠습니다. 골을 파고 요 위에다가 씨앗을 쭉 놓으면 됩니다. 그냥 지나가면서 이렇게 쭉 놓아 가지고 흙만 덮으면 됩니다. 그 씨앗이 시중에 파는 거는 씨앗만 게리가 팔기 때문에 이렇게 놔도 표가 안 납니다. 이렇게 이미 제가 미처 씨앗을 못 훑고 대차로 놔놨다가 이제 훑어가 심기 때문에 잎하고 뭐 줄기하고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표가 많이 납니다. 그래서 조금 그 씨앗을 여유 있게 뿌렸고요. 씨앗이 많다 보니까 그래서 나는 거는 캐먹고 또 섞으면 되니까 그렇게 이제 심습니다. 팽고랑도 내가 이런 방법으로 심으면 됩니다. 지금 시금치가 9월 초순에 심어야 되는데 올해는 기후가 좀 따셔 가지고 이제 9월 중순인데 15일인데 오늘 이 파종을 합니다. 그래서 시금치 파종하는 걸 보셨습니다. 텃밭 가지고 계신 분들 시금치 아직 안 심었으면 지금부터 심어도 됩니다. 텃밭에 종모상에 가면 씨앗 파는데 농협이나 농협 하나로마트 이런 데 가면 씨앗을 팔기 때문에 시금치 씨앗 사서 지금 조금 심어 놓으면 싱싱한 채소를, 시금치를 가을에 먹고 또 좀 남으면 봄에도 먹을 수 있으니까 지금 시금치 파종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